안녕하세요 여러분. 런타스 피플 컨트롤입니다. 새러분들앱가 오거든요. w 지 c 여 기라도, 사 야기 면되 거든. 뽈뽈이 아, 사리카 아, 하야키 레인 코트 원펠 대박. 위에 는90분데얘는65 야. 얘가더 좋은 거 겠죠. 집만 많아졌네 아무튼 지금 밥을 먹으러 갈거예요 아이스타이티? 어? 타이밀스틱? 아이스크리아이스스 너무 시원해. 타이빌크피를 어제 망구밥 먹으면서 처음 먹어봤는데, 아, 이거 물건이네, 이거. 우비도 사고, 우비 약간 지나치게 귀여운 면이 없잖아, 있는데. 아, 이거 우비가 밖에서는 비는 막아주는데, 안에서 나오는 땀을 더 증폭시키는 느낌이랄까요? 비와 땀의 등가교환이랄까? 굉장히. 여기, 여기 유명하더라고요. 좀 먹어볼게요. 추 향이 조금 강하긴 해요. 후추 맛이 섞인 어묵 국물 맛? 맛이 없. 이건 맛이 없을 수 없는 맛. 아, 내 네, 깜빡했다. 제 고수 못 먹거든요. 고수 빼달라는 말을 해야지 해야지 했는데 못했네. 이 거기에 뭐 고기. 완자 허고버섯 그다음에 끈적국수라고 하는 게 이해가 될 만큼 면이 되게 와 향기겠죠? 아 그리고 비 오고 눈치가 있네요 바람 불면 더 시원하다 앉아 있긴 시원합니다 걸어다니면 더 흔적거리는 어떻게든 죽이 될것 같은 이 면에 너무 어, 매력적이야 술안 먹었는데 해장되는 느낌이에요. 속이 꽉찬스프링거에 꽉 거기다가 음프링 맛입니다. 아 너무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다 한번 더. 링 스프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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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가 스프링, 가격은 아닌 거 같아.

좀더 시원했으면 좋았을 텐데 <목소리나> 체크아웃을 다 했고요 아침을 먹고 숙소에 들어가서 샤워를 급하게 하고 짐을 챙기는데, 짐챙기는 땀이 다시 나갖고, 샤워를 하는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시간도 한 3시간 정도 남아서, 이 근처에서 마사지를 받고 가면 어떨까 싶어요. 태국이 또 마사지가 유명하잖아요. 이 근처에 좀 깔끔해 보이는 마사지 샵이 하나 있긴 본것 같거든요. 여기 뭐 엄청 약간 거시게 보이죠? 이름 뭐야? 타이 마사지. 1시간에 250. 9 2 0 0원 이거 만 원도 안 되거든요. 요하나 받은 거겠는데? 사리카 아 하나 원마 타이 마사 오케이 2어 명수. n 타이 마사 지2 5 0 u n d r e d f i 0 0 y 아 j u 니야아니 아리스 타이 아야. 아리스 Thai 나카카 오일 나. not o 사 just just 사 bám, tiger bám, not to have, not tiger bám, not oil yeah, not oil yeah hand finger, this some point na yeah, yes okay, sit down six time okay, here uh, <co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식사중이신가봐요 다들 No. No. Hand. 아, a n 네. 아, 아, 아. 오케이, 어. 아, 아, 머리 먹히고 뜬게 지금. 몸이 안 차서 그런지, 오는지... 아저거 하다 담 걸린 것 같은데 지금. 깎은다. 아, 대... 조심해야 되겠다. 참, 돈 내고 담 걸렸네 지금. 아, 아, 씨, 아, 씨. 아, 아, 마사를받으하고 부드러운 걸 해야 되겠어 오일 마사지 부드러운 거? 근육이 완전 먹어 여러분 타이 마사지 조심하세요 지금 이제 숙소로 옮기려고 그랩을 불렀습니다 원래는 대중교통을 타고 갈 생각이었는데 다른 건다 괜찮았거든요 분위기도 되게 좋고 깔끔하고 오히려 강하지 않고 약하게 좀 부드럽게 주셨는데 마지막에 막 이렇게 막몸 활처럼 꺾고 막 약간 좀 격한 동작을 한두 가지씩 했더라고요. 스트레칭, 스트레칭 식으로. 근데 그거 하다가 지금 제 왼쪽 뭐 능형근 어디쯤에 지금 담이 왔어요. 와, 그거랑 약간 진통제 먹긴 했는데 다음 숙소로 가갖고 짐을 빨리. 세상에, 음 <laughs> 새똥... 아, 가방이와었어 날씨가 좋았다가 비가 막 왔다가 하네요 아 더워! 왜비 안와 또? 날씨가 더워지니까 성격이 안 좋아지는 건 기분 탓이 아니겠죠? 아 사리카 트래픽카? 아니요 왜요? 거품카 아 Oh, I'll do it I don't want to be confessing it's the last thing that I want to do. I know I can't be crushing them, a girl who can't be here for long, so I told myself I should just stay away. But these lyrics keep coming out I don't think I can stop it now. I wonder if they'll get to you one day. But I'll sing the words I'll never say Cause that's the only way for me to say those words just wait and see they'll come for sure to share till